아세아 AMC-900SM 관리기. 구매문에 0103946XXXX. 판매물품. 아세아 AMC-900SM 관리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구미. 판매자 박현수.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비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2024년 7월달에 대리점에서 구입한 기계입니다. 키시동방식이라 사용시 아주 편리합니다. 판매 가격 280만 원 판매자 연락처 010-3946-219 아세아 AMC-500SM 관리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